지금부터 우리 거창연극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심사위원으로 두 분의 이제 심사위원장님께서 와주셨고, 우리 진정초등학교 학생들은 두 심사위원분들께 아주 멋지고 열정적인 연극 무대를 보여주길 바랍니다. 할 수 있죠?
네!
네. 첫 번째 무대로 3, 4학년 학생들이 준비한 연극 행복한 상상입니다. 어떤 상상이 펼쳐질지 기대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박물관이라더니 아무것도 없네. 그러게, 우리가 속은 거 아니야? 사기꾼들. 환영합니다! 깜짝 놀랐잖아요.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시면 백설공주 체험관에서 동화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관문이 뭔데요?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관문이 뭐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물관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이 박물관은 아주 특별해. 어서 들어오시죠. 그리고 저는 이 박물관에 스캔이 보입니다. 제 소개를 다시 하자면 저는 뱀파이어맨이고 백작입니다. 박물관을 소개하죠. 박물관을 둘러보죠. 인형들이 말을 하고 사람들을 움직이죠. 만나세요. 즐기세요. 하지만 꼭 조심하세요. 한참 건드리지 않으면 공격할 위험도 없어요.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은 박물관이에요. 한참 건드리지 않으면 공격할 위험도 없어요. 행복한 일이 생길까요? 아닌 친구들이 생길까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 무슨 일이 생길까요? 뭐야?
첫 번째 관문이 시작됩니다.
그게 뭔데요?
동창들 앞에 있는 버튼을 누르세요. 끝까지 참아서 화를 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동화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어디 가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군.
버튼을 누르세요.
이 버튼인가? 누르자.
아!
야! 깜짝이야. 이게 그냥
얼레리 꼴레리 놀랐대요.
뭐야? 가면 놀리다니!
화를 내면 안 되죠. 그래야 동화 속으로 쏙!
맞아. 화를 내지 말라고 했어. 그래야 동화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 우리가 조금만 참자.
여기도 버튼이 있잖아. 누르자.
누르기 전에 마음을 단단히 먹으세요. 또 놀라지 않게.
좋았어.
안녕하세요.
우와! 난 물을 먹었어. 나도.
얼레리 꼴레리 물을 먹었대요.
뭐지? 우리 말을 듣나?
얼레리 꼴레리.
이거 정말 너무하는군.
화를 내는 건가요?
화를 내지 말라고 했어. 더럽게 물을 얼굴에!
얼레리 꼴레리 깨끗한 물입니다. 하지만 얼레리 꼴레리
도저히 못 참겠다!
동화 속으로 들어가야지요.
참어, 난 동화 속으로 들어가고 싶단 말이야.
그래, 우리가 조금만 참자. 나도 동화 속이 궁금하기는 해.
다음 버튼을 누르자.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지?
자, 놀라지 않게 몸에 힘을 주고 물에 맞지 않게 얼굴을 가리세요.
한 번만 더 속아주자. 뭐야?
아직 끝나지 않나 봐. 더 조치해.
에이고. 끝났나?
우리가 이겼다.
맞아, 끝까지 화를 내지 않았어.
이야!
개, 호, 개, 저, 개, 저.
우와!
이것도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다 부수자! 전쟁이다!
못된 난쟁이들, 너희들의 물건을 다 뺏어버리겠어.
얼레리 꼴레리 화를 내네요.
부탁이야, 난 동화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지만 너무 화가 나는걸?
나도 마찬가지야.
얼레리 꼴레리 화를 내네요.
우와! 못 참겠다! 제발 참아줘, 제발!
알겠어. 다음 버튼을 누르자.
그래, 동화 속으로 들어가야 하니까. 고마워. 다음 버튼은 어디 있지?
아!
화를 참는 것을 CCTV를 통해서 잘 보았습니다.
뭐? 우리 CCTV를 통해서 보고 있었다고? 화내지 마.
정말 화가 안 나네.
CCTV로 본 당신들의 모습은
뭐야, 본다는 말도 안 하고 몰래 보고 평가까지? 제발.
해주다니 감사합니다.
가운데 있는 분 덕분에 합격입니다. 자, 동화 속으로 들어가세요.
야호, 신난다. 동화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됐어.
이젠 웃어요.
이 상황에서 우리한테 웃으라고?
이젠 웃어요.
정말 기가 막힌다.
이젠 웃어요.
얘들아, 제발.
그래, 하하하하. 좋습니다. 동화 속으로 들어가기 위한 변신의 시간입니다. 앞에 버튼을 누르세요. 1번 공주, 2번 왕비, 3번 왕자, 4번 사냥꾼.
난 당연히 사냥꾼이지. 왕자는 안 나.
자, 10초간 고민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땡! 네, 이분은 1번을 누르셨습니다. 공주!
난 공주가 될 거야.
이분은 2번을 누르셨습니다. 왕비!
난 왕비다. <laughs>
이분은 3번을 누르셨습니다. 왕자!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이제 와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은 드디어 백설공주 체험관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백설공주 이야기를 만들어가세요. 축하합니다.
난 요석을 백설공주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해피 해피팅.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그건 바로 왕비님.
나라고? <laughs>
끝까지 들으세요. 왕비님과 함께 계신 백설공주님이십니다.
뭐라고? 백설공주라고? 사냥꾼을 시켜서 백설공주를 죽여야겠어. 어? 그런데 사냥꾼이 없잖아.
제가 사냥꾼을 하세요.
그래요? 좋아요. 백설공주를 멀리 데리고 가서 죽여주세요.
알겠습니다. 공주님!
누구세요?
아, 저는 아버님의 명을 받고 공주님을 모시러 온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어디에 계신데요?
같이 가보시면 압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보세요.
그게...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면서?
그래도 같이 가셔야 합니다.
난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지 않아요.
하! 이럴 수가! 따라와야 합니다.
내가 왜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요?
하! 이럴 수가! 그렇게 되면 동화 내용이 바뀝니다.
내가 원하는 백설공주 이야기를 만들라면서요.
하! 이럴 수가!
난 이 드레스도 마음에 들고 여기에 있을래요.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는 멍청한 짓은 하지 않을 거예요. 내가 왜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요?
잘하셨어요, 공주님! 어쩔 수 없지. 우리들이 동화를 이어갈게. 알았어.
해피 해피팅 해피 해피팅 해피 해피팅. 좋았어! 안녕하세요.
공주님의 친구 만쟁이입니다.
아, 내 친구들이구나.
공주님을 만나게 돼서 무척 행복해요.
저도요.
공주님이 안 와서 우리가 찾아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좀 전에 낯선 사람이 같이 가자고 하는 얘기 들었어요.
낯선 사람이 따라오라고 하는데 당연히 안 가야지.
잘하셨습니다. 새로운 상상을 하세요. 즐거운 상상을 하세요.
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마법처럼 일어나 앞으로 보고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한번 즐겨 잊지 말고 해피 해피.
알았어, 고마워. 잘 될 거예요!
어쩌지?
아주 멋진 공주님을 만난 것 같아.
멋지기는 이렇게 되면 우리만 힘들어진다고.
저 공주님이 이야기를 많이 바꿀 것 같은데.
하지만 독사가 왕자님을 등장시켜야 되잖아? 이거 참 큰일이네.
궁금해! 어떤 이야기가 만들어질지. 백설공주는 어떻게 됐죠?
아, 제가 처리했습니다.
아! 이럴 수가! 고마워요. 자, 그럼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그건 바로 왕비님.
나라고?
끝까지 들으세요. 왕비님과 함께 계신 백설공주님이십니다.
뭐라고? 백설공주라고? 게다가 나와 함께 있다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공주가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지 않는다고.
그럼 독이 든 사과를 준비해야겠군.
독사가 여기 있어요.
좋았어. 이 독이 든 사과를 백설공주에게 먹일 거야.
꼭 동화처럼 되게 해주세요. 자, 이 가발을 쓰시고요. 바구니에 사과. 공주가 온다.
우린 나무!
난 나무 옆에 있는 예쁜 꽃.
숲이 참 예쁘다. 이 꽃도 정말 예쁘다. 아니, 할머니, 괜찮으세요?
그래요, 괜찮아요.
물이라도 가져다 드릴까요?
아니에요.
왜 그렇게 힘없이 넘어지세요?
너무 오래 걸었더니.
그럼 그 바구니에 있는 사과라도 드시고 힘내세요.
허! 이럴 수가!
무슨 소리지?
아무 소리도 아니에요. 참 착한 아이군요. 네, 그 선물로 이 사과를 드릴 테니 맛나게 드세요.
아니에요. 할머니 드세요.
아니야, 너가 먹어.
전 안 먹어도 돼요.
난 주고 싶은데.
감사한데요. 모르는 사람이 주는 음식을 먹을 순 없어요.
난 정말 주고 싶은데.
울어요.
정말 주고 싶은데.
그럼 주세요.
받았다. 고마워요. 맛있게 먹어요.
할머니 한 입 드세요.
아, 이럴 수가! 아니야, 난 배불러.
오래 걸어서 힘들다면서요.
아니야, 네가 먹어.
한 입 드시면 저도 먹을게요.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도망가!
공주님! 지금 나간 사람 누구예요?
불쌍한 가발을 쓰고 다니네.
그래요?
어디서 본 얼굴 같기도 하고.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일 거예요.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냥 느낌이 그래요.
아참, 그거 그 할머니 사과인데.
드세요.
너희들 먹을래?
아! 이럴 수가!
아니다. 그 할머니께 다시 돌려드려야겠다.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
공주가 참 착하다.
어쩌려고 저러지? 큰일이네.
안 돼, 도망가자.
할머니!
안 돼, 따라오지 마.
다행이다. 왕비도 먹었지는 않았나 보다.
잘못하면 왕자하고 왕비하고 키스할 뻔했어. 그러니까 말이야. 그나저나 어쩌지?
저 언제 나가나요?
아직 공주가 독사과를 안 먹었어요.
공주의 독사과를 안 먹어요?
왕자님이 왕비하고 키스할 뻔했어요. 들어가 있으세요.
그게 무슨 소린지.
우선 들어가 있어요.
이야기가 어떻게 바뀔지 정말 모르겠네.
어떻게 동화를 끝내지?
좋은 생각이 났어. 뭔데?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그건 너무 심하지 않아?
어쩔 수 없어. 동화를 끝내려면.
잠깐 우리가 사과에 독을 칠하면 우리가 공주를 해치게 되는 거잖아.
그건 나한테 맡겨. 사과나무를 준비하고 있어. 내가 왕비를 데리고 올게.
알았어. 사과나무에 독은 바른 건 너무 심한데?
난 이리 와.
우린 사과나무.
난 옆에 있는 예쁜 꽃.
하마터면 내가 독사과에 먹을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랬다가는 왕자하고 키스를 하게 될 뻔했어요.
전 절대 싫어요.
여기는 난쟁이들의 사과 농장입니다.
그래요?
이 방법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뭔데요?
난쟁이들 사과 농장에 있는 사과에 독을 바르는 겁니다.
그거 좋은데요?
자, 이 독을 사과에 바릅시다.
나쁘다.
넌 조용히 해. 어? 저기 공주가 오네요. 자, 우리 갑시다.
이번엔 성공하길. 나 왕자 키스하기 싫어!
여기는 우리 사과 농장이야.
아, 그렇구나. 이 꽃은 정말 예쁘다.
사과들이 먹음직스럽지. 먹어볼래?
내가 사과로 사과파이를 만들어줄게.
그럼 그 사과파이를 먹는 거야?
왜? 사과파이 안 좋아해?
아니, 좋아해.
내가 어서 따서 사과파이를 만들어줄게.
어! 이럴 수가!
나 사과 안 먹을래.
왜요?
내가 이 사과를 먹으면 쓰러져야 하고, 그런 왕자가 나와서 나한테 키스하고.
동화잖아.
싫어. 왕자는 왜 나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뽀뽀를 하려고 해?
그게...
난 뽀뽀하지 않을 거야. 난 하고 싶지 않아.
이러면 동화가 안 끝났는데.
그럼 우리 이건 어때?
뭔데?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그럼 왕자가 안 나오잖아.
어때? 우리가 상상한 동화인데.
뭐? 내가 안 나온다고?
우선 들어가 있어요.
어때요?
네, 좋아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사과파이. 뭐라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우리가 맛있는 사과파이를 만들어 왔어요.
우리 농장에서 잘 자란 사과로 만든 파이랍니다.
뭐라고? 난쟁이 농장에서?
어서 하나 드셔보세요, 어머니.
그렇다면 독이 사과일 텐데.
어른이 먼저 드셔야 하니까요.
난 안 먹어.
왜요?
그건
우리가 타봤을 이 사과에 독을 발랐죠?
아니, 그건 도망가자.
드세요. 남을 괴롭히면 그렇게 되는 거라고요. 어? 사과파이다. 맛있겠다.
아! 이럴 수가!
우리가 상상하는 동화. 과연 왕자가 파이를 먹을까 안 먹을까?
상상하는 거야! 상상하는 거야! 더 궁금하게! 해피해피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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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을 만났을 때 괜히 기분이 좋아서 혼자가 춤출래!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갈 때 정말 좋아해. 좋아했는데 어, 누군가 보고 싶을 때 모두가 그냥 알아줄 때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은 해피 해피띵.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마법처럼 힘을 차 아픔을 벗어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먼저 이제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마음껏 즐겨 잊지 말고 해피 해피띵. 차렷 인사!
네, 3, 4학년 무대 잘 보았나요? 네. 어땠는지 한마디씩 해주세요.
잘한다!
아, <laughs> 잘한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네. 네, 지금까지 한 무대 중에 아주 최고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엄청 수고했습니다. 그 심사위원분들께서 잘 보셨을 텐데 어땠는지 한 말씀 아이들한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수고 많았어요. 선생님도 연극하는 사람이라 여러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연습을 많이 했는지 잘 엿볼 수 있었어요. 중요했던 거는 전체 학년이 다 같이 참여했다는 게 정말 감동스럽고 열심히 수고 많았어요. 참 잘했어요. 축하할게요. 박수.
네, 자, 3, 4학년 친구들 수고했고요. 다음 또 무대가 있으니까 다음 무대 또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5, 6학년 학생들이 준비를 할 텐데요. 3, 4학년 친구들은 무대를 좀 정리해 주세요.
와, 지금 이렇게 잘했어. 이거 긴장되지 않았어? 대박, 긴장되다.